오늘도 참았지만 마음은 여전히 불편하시죠? 그 화가 나를 아프게 하고 있는 줄 알고는 계셨나요? 지금부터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 하루 마음이 고단하셨지요. 딱히 누가 큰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답답하고 말끝마다 짜증이 묻어났던 하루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남편의 무심한 한마디, 직장 동료의 툭 던진 말, 심지어는 마트에서 줄 안 지킨 사람까지도 오늘따라 괜히 더 밉고 얄밉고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 드셨다며요. 그건 지금 마음이 꽉 차 있기 때문입니다. 가득 채워진 마음은 작은 일에도 넘치고 그 넘침은 곧 화로 드러나곤 합니다. 그러고는 밤이 되면 이불 속에서 괜히 또 후회하게 되죠.
아, 왜 또 그렇게까지 예민했을까? 그 말을 왜 굳이 했을까?
하지만 그때는 그렇게라도 말하지 않으면 내 안에 뭔가가 더 무너질 것 같았던 건 아마 나뿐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에피소드 1. 사소한 말에 상처받은 하루. 어느 날 한 여성분이 스님을 찾아왔습니다.
스님, 저 요즘은요. 그냥 숨 쉬는 것도 힘들어요.
그분은 매일 아침 남편이 무심한 인사에 가슴이 철렁하고 아이의 말투 하나에 속이 뒤틀리고 회사 동료의 무관심에 하루 종일 아무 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다고 했어요.
스님, 저는 너무 예민한 걸까요?
스님은 고개를 천천히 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건 예민한 게 아니라 너무 오래 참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화는 갑자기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어딘가에 이미 차오르고 있던 것이거든요. 스님과의 대화.
화는 어떻게 생겨나나요?
스님께 여쭤봅니다.
스님, 화는 왜 생기는 건가요? 저는 그냥 참고 있는 건데요.
스님은 조용히 미소를 머금으며 대답하셨죠. 화를 낸다는 건 상대에게 벌을 주려다가 결국 나를 다치게 하는 일이지요. 화는요, 상대가 아니라 내 안에서 자라나는 불씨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성내는 자는 손에 불을 들고 남을 향해 달려드는 자와 같다. 그러나 결국 그 불에 대는 이는 자신이다.
화를 참고 사는 것도 괴롭고 화를 터뜨리고 나서도 더 괴로운 건 사실 내 안에 마음이 이미 상해 있기 때문입니다. 에피소드 2. 분노가 내 몸에 남긴 흔적들. 한 분은요, 10년 넘게 남편에게 화를 못 내고 살았다고 했어요. 그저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에 그저 괜찮아, 괜찮아 하며 삼켰대요. 그런데요, 그 화가 사라지지 않고 어느 날은 입안이 헐고 어느 날은 갑자기 가슴이 조이듯 아프고 밤마다 이를 꽉 물고 자게 되더랍니다. 이게 바로 화가 몸에 새겨놓은 작은 흔적들이지요. 우리는 종종 감정은 마음에서만 머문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마음에 쌓인 화는 몸으로 스며들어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화를 다루는 세 가지 방법. 스님께 여쭤보았습니다.
스님, 그럼 그 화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스님은 고요한 목소리로 세 가지를 알려주셨어요. 첫째, 알아차리기. 지금 내가 화가 났구나 하고 그 화를 외면하지 않고 그냥 바라보기. 둘째, 비난하지 않기. 내가 왜 또 이래 하고 자책하지 않기. 화는 나쁜 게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이 보내는 신호니까요. 셋째, 숨 고르기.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순간 마음도 함께 풀어집니다. 스님은 말씀하셨어요. 숨이 곧 마음입니다. 자비명상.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오늘 내 안에 일어났던 화에게 말을 걸어봅니다. 오늘도 나를 힘들게 했던 너에게 말 걸어볼게. 사실은 너도 내가 무시당할까봐, 내가 상처받을까봐 날 지키기 위해 일어난 감정이었다는 걸 알아. 그래서 이제는 너를 미워하지 않으려 해. 다만 오늘 밤만은 우리 둘 다 좀 쉬자. 화를 낸 나도, 화를 참고 아픈 나도, 그저 오늘은 좀 쉬어가자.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이 숨은 지금 내 마음을 감싸 안고 있습니다.
마무리. 오늘 밤 우리는 더 이상 싸우지 않기로 해요. 상대와도, 그리고 내 안에 나와도요. 지금 이 순간 마음속 화가 조금은 가라앉았다면 당신은 이미 수행을 시작하신 겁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은 분명 오늘보다 더 부드러운 얼굴로 일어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콘텐츠에서는요, 그 사람을 꼭 용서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이야기 조용히 들려드릴게요. 그 밤도 우리 함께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당신의 마음 수행의 작은 불씨를 밝혀주세요. 감사합니다. 고요명상 마음입니다.